춘천 대규모 아파트 단지 밀집지역 초교 신설이 계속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강원자치도 교육청과 춘천시가 신설을 추진 중인데 땅 소유주와 협의가 안 돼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면 신규 아파트 입주까지 예정된 상태라 해법 마련이 시급합니다. 보도에 박명원 기자입니다.
대규모 아파트가 모여있는 춘천시 삼천동. 이천이십육 년 입주 예정 아파트까지 더하면 삼천삼백 세대가 넘습니다. 인근 남춘천초까지는 걸어서 이십 분이 넘게 걸립니다. 초등학교 신설이 지역 숙원 사업인 이유인데 일 년 넘게 학교 부지가 오락가락하더니 최근 이곳 온의동 부지로 확정됐습니다. 이른바 온의 삼천초 부지는 춘천 강남지구 도시개발 구역 안에 있습니다. 온의동 일대에 천팔백 세대 규모의 아파트 개발이 추진되면서 삼천동과 온의동을 아우르는 초등학교를 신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토지 소유주는 반발합니다. 학교 부지 확보를 위한 논의 단계부터 개발 사업자가 토지주에게 학교 부지 활용 계획을 알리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시청은 지금 개인 사유재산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사업자와 동조해서 개인 재산을 빼앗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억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통탄할 일입니다.
땅이 학교 부지에 포함된 사실도 뒤늦게 알고 춘천교육지원청과 춘천시를 찾아 항의했지만 아직까지 이렇다 할 협의안은 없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관계기관은 해당 부지에 초교 신설을 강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보호받아야 될 시민이 보호도 못 받으면서 이게 엄청 억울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도 어떻게 끝까지 한번 뺏기지 않는, 않도록 힘을 써봐야 되겠지, 그렇죠?
이대로라면 토지 강제 수용 등에 대한 행정소송 등 법적 다툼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이 경우 소송기간 등을 감안하면 신규 아파트 입주까지 학교 신설은 불가능해집니다. 관련 기관들의 계획은 있을까? 강원교육청은 부지 매입 등 초등학교 신설에 따른 땅 문제는 교육청 소관이 아니다라며 발을 뺐고, 춘천시는 교육청이 학교 부지 확대를 요청해 문제의 토지가 학교 부지로 포함됐다며 토지주와 충분하게 협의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 불편이 없도록 온의 삼천초 신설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을지 지역사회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G1 News 박명원입니다.